대학 입학 자격이 주어지는 전북대 무용대회에서 1등이 뒤바뀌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최종 채점표가 조작됐다는 게 학부모의 주장입니다. 전기차 투자가 잇따르고 있지만 고용 효과가 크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기존 자동차 산업처럼 연관 효과를 높이기 위한 노력이 요구됩니다. 익산 대왕릉에 이어 소왕릉의 발굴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무왕비, 선화공주의 무덤으로 확인될지 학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전북대학교에서 초중고생들을 대상으로 한 무용대회가 열렸는데 1등이 뒤바뀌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1등에게는 대다수 대학에서 수시 입학 자격을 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대회였는데요. 채점표가 조작돼 1등과 2등이 뒤바뀌었다는 의혹을 학부모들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최근 전북대학교 무용학과가 주최한 전국 무용경연대회 모습입니다. 초중고 학생 180여 명이 참여한 대회로 대상을 타면 전북대를 포함한 일부 대학교 수시 합격이 가능해 관심이 더욱 높았습니다. 그런데 심사 이후 채점표가 임의로 변경됐고 입상 순위가 뒤바뀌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니까 좀 아는 사람들은 소문 나 있는 상태고 비리가 있다고 미래가 달렸잖아요. 같은 무용하는 사람으로서 속상하고.
순위가 발표되기 직전에 심사위원들이 작성한 채점표입니다. 5번 참가자가 총점 284점으로 1등, 1번 참가자가 283점으로 2등을 차지했습니다. 순리대로라면 5번 참가자가 대상을 받고 1번 참가자가 금상을 받아야 하는 상황. 하지만 입시 등 각종 혜택이 주어지는 1등상인 대상은 점수에서 2등에 머문 1번 학생에게 돌아갔습니다. 결과를 발표하기 바로 전 1번 학생에 대한 한 교수의 평가가 92점에서 96점으로 고쳐지면서 발생한 일입니다. 학부모들과 무용계 관계자들은 특정 학생을 위한 몰아주기라고 주장합니다.
대상을 타면 아무래도 그 상으로 순서를 가리는 학교에서는 좀 유리하겠죠. 점수를 조작을 해서 2등이 대상으로 가고.
이에 대해 채점에 참여한 교수는 표기 실수를 단순히 수정한 것뿐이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심사위원은 96으로 적었는데 채점한 사람이 그걸 92로 잘못 오기를 해서 심사위원이 이제.
학생과 학부모들은 대학 측에 공식 항의하고 만족할 만한 답변이 없을 경우 수사 의뢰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
GM 군산공장이 전기차 공장으로 재탄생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경제 회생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하지만 전기차는 과거 내연기관 자동차에 비해 고용 창출이 크지 않은 데다 부품의 국산화율도 낮습니다. 지역 회생을 위해서는 그만큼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할 전망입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벨트 위를 흘러가는 자동차 뼈대에 작업자들이 달라붙어 부품을 끼워 넣고 조립하는 내연기관 완성차 공장. 무수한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며 자동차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전기차 조립 공장의 모습은 사뭇 다릅니다. 눈에 띄게 작업자 수가 적고 기계화가 진전된 모습입니다. 엔진과 동력 전달, 연료 탱크, 배기계통 부품들이 모터와 배터리로 대체되면서 작업이 간소화됐기 때문입니다.
생산 인력에 대한 인력이 굉장히 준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고용은 그만큼 좀 숫자로는 떨어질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일단 절반 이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M 군산공장이 되살아나더라도 한때 10,000명을 웃돌던 고용 상황을 회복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2021년에 5만 대, 2025년에는 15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계획인데 직간접 고용은 3천 명으로 과거 GM의 절반 이하에 그칠 전망입니다. 부품의 국산화도 과제입니다. 현재 군산공장은 중국 업체의 주문에 따른 전기차 생산이 유력해 조립공장에 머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양산 경험이 있는 중국이 기술적으로 한국을 앞서는 면도 있어 부품을 중국에서 가져올 경우 지역경제 파급 효과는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기술은 이제 배터리 쪽의 생산 기술하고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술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술들을 잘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기반 기술들이 전라북도에 있어야 된다.
내연기관이 퇴조하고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는 상황에서 과연 전북 자동차 산업이 일자리와 기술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환경부 장관의 전북 방문을 앞두고 시민단체들이 새만금의 물관리 계획을 해수유통으로 변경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전북 녹색연합 등 21개 시민단체는 새만금 환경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정부가 20년간 4조 원을 투입해도 수질 개선에 실패했다며 이제라도 해수유통에 나설 것을 주장했습니다.
내년에 이제 수질 조사를 해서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환경부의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시민단체들은 내일 새만금 환경청을 방문하는 조명래 장관에게 해수유통 요구를 전달하고 남북도로 공사 현장의 멸종위기종 보호대책 마련도 촉구할 예정입니다. 백제 무왕의 능으로 고증된 익산 대왕릉을 발굴한 지 꼭 1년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무왕 부인의 묘로 추정되는 소왕릉 발굴 조사가 시작돼 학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임홍진 기자입니다.
쌍릉 중 대왕릉과 130m 거리에 있는 소왕릉은 직경 14m, 높이 3m인데 백제 무왕 비의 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917년 일본인 고고학자에 의해 발굴이 이루어지기는 했지만 약식 보고문과 실측 일부만 전해질 뿐 명확한 고증은 없었습니다. 1년 전 대왕릉 발굴에 이어 이번에는 소왕릉 발굴 조사를 앞두고 무덤 주인의 영령을 위무하는 고유제가 치러졌습니다. 문화재청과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 마한백제문화연구소, 익산시가 공동으로 발굴과 조사에 나섭니다.
문화재청 등과 공동 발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왕릉 발굴 결과를 바탕으로 백제왕도 시행계획에 맞게 단계적으로 정비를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발굴은 쌍릉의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 대왕릉 때처럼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조사가 올 연말까지 진행됩니다. 발굴 조사단은 일제강점기에 훼손된 소왕릉의 본 모습을 확인하고 봉분의 축조 방법과 석실의 규모, 형태를 파악하는 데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그의 비릉으로 확정될 수 있다면 바로 이 지역이 왕릉 구역이 되는 겁니다. 즉 능원이 되는 겁니다. 그 점은 바로 익산이 백제 수도라는 것을.
앞서 대왕릉은 발굴 조사에서 백제 사비시대 최대 규모로 조성됐으며 수습된 인골의 분석을 통해 백제 30대 무왕의 것으로 특정할 수 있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소왕릉 발굴 조사가 쌍릉의 역사적 진실을 규명하고 백제 역사 유적지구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민주평화당이 정의당과의 교섭단체 복원을 논의했지만 당내 이견으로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이유는 바른미래당과의 통합을 염두에 둔 당내 요구 때문인데요. 내년 총선을 앞두고 오히려 정계 개편 논의가 앞당겨지는 계기가 될 것이란 분석입니다. 김환광 기자입니다.
정의당과의 국회 교섭단체 재구성을 논의한 평화당 의원총회가 결론 없이 끝났습니다. 소속 의원 14명 전원의 동의가 필요했지만 전남 광주 지역 의원 대부분이 반대해 사실상 무산됐다는 평가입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쉽지는 않습니다.
평화당의 또 한 축인 도내 의원들이 선거제 개혁 등에 한시적으로라도 필요하다며 교섭단체 재추진을 압박했지만 모두를 설득하지는 못한 겁니다.
바른미래당이 쪼개질 거다. 쪼개지면 원래 같은 솥밥을 먹었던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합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이제 기대를 갖는 거예요.
당의 외연 확장이 더 현실적이라는 요구를 넘어서지 못한 결과로 향후 논의의 중심이 정계 개편으로 빠르게 옮겨질 것임을 예고하는 대목입니다.
당의 진로를 놓고 내홍을 겪고 있는 바른미래당 호남 지역 의원들 사이에서는 이미 제3지대 통합설이 공론화됐습니다. 1년여 앞으로 다가온 내년 총선에 대비해 노선이 맞는 의원들끼리 탈당해 다시 뭉치자는 야권발 정계 개편론입니다. 여기에 평화당이 호응하는 구도가 짜이면 논의는 급물살을 탈 수밖에 없습니다.
거대 양당 사이에서 생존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삼지대의 어떤 폭을 넓히고 활로를 찾아가는 부분으로 가야 되지 않냐.
실제로 성사되기까지는 변수가 많지만 호남 주축의 평화당이 연결된다는 점에서 도내 정치권에도 변화가 불가피하게 됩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올해부터 고교 무상교육이 확대되는 가운데 재원 부담을 놓고 교육부와 지역교육청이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김승환 교육감은 교육부와 지역교육청은 고교 무상교육에 8대2 정도의 재원 부담을 협의해 왔는데 47.5%를 부담하라는 것은 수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김 교육감은 내년에 전북은 고교 무상교육에 650억 원이 필요한데 당장 예산을 마련할 길이 없으며 대통령 공약인 만큼 정부가 부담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익산의 닭고기 전문기업 하림이 국내 최초로 닭고기 신선육을 홍콩에 수출했습니다. 하림은 삼계탕용인 삼계육 등 4개 신선육 제품 8톤을 홍콩에 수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하림 닭고기는 현재 홍콩에서 통관 절차를 밟고 있으며 통관이 완료되는 대로 교민들과 홍콩 소비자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임실군의 오랜 숙원 사업인 옥정호 수변도로 개설을 위해 정치권과 전라북도, 임실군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오늘 국회 의원회관에서 열린 정책토론회에서 국가가 건설한 섬진강댐으로 임실군민과 관광객들이 수십 킬로미터를 돌아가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다며 경제적, 정신적 피해를 책임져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임실군은 토론회를 통해 관계 부처가 적극 나서서 사업이 원활히 추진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산 세아베스틸 공장에서 노동자가 추락해 숨졌습니다. 어제 저녁 9시쯤 공장에서 제품 샘플을 검수하던 정규 직원 59살 황모 씨가 8m 아래 바닥으로 떨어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은 오늘 오전 9시 50분쯤 공장에 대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사고 현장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강원도 산불 피해 이재민들에 대한 도내 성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익산에서 붕어빵 가게를 운영하는 김남수 씨는 100만 원을 기부했고 공무원 노조 순창군 지부 등에서 성금이 이어져 모두 1,000만 원이 모금됐습니다. 전주시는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 일제 잔재인 동산동의 행정 명칭을 바꾸기로 하고 조만간 주민이 참여하는 명칭 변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침략기 조선어학회에서 활동했던 건재 정인승 선생을 기리는 33주기 추모제가 장수군에서 거행됐습니다. 추모제에서는 정인승 선생의 한글 사랑과 애국 애족 정신을 계승하고 업적을 추모했습니다. 완주군 이서면 홍도원에서 오는 12일부터 사흘간 홍도화 나들이 행사가 열립니다. 개복숭아 꽃인 홍도화는 꽃잎이 떨어지고 개복숭아 열매를 맺는데 웰빙 식품으로 관심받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전북대 총장 선거에 개입한 혐의를 받는 교수가 경찰 수사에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기소된 정모 교수 등 총장 선거 적폐대책위원회 소속 교수 4명은 전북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자신은 김모 경감의 요청으로 만났을 뿐 내사설 유포를 계획하거나 공모한 적이 없다며 경찰에 증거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앞서 경찰은 정 교수 등이 특정 후보의 비리를 제기하기 위해 김 경감을 끌어들였다며 정 교수 등 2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남원 국립공공의료대학원 추진이 터덕거리고 있습니다. 공공의료대학원이 2022년 개교를 위해서는 관련 법안이 하루빨리 국회를 통과해야 하지만 의료 인력 확대에 반대하는 의사협회와 일부 야당 의원들의 반대로 지난해 마련된 법안은 국회 상임위조차 넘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와 남원시는 상반기 법안 통과를 목표로 국회 공청회를 준비하는 등 법안 통과에 적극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전북 지역 고용률이 1년 전보다 소폭이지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지난달 전북 지역 고용률은 58.2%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8%포인트 올랐고 실업률은 3.0%로 0.4%포인트 내렸습니다. 취업자는 91만 1,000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1%인 만여 명이 증가했는데 건설업과 농림어업 분야의 증가가 두드러졌습니다. 지인의 굴착기 엔진에 설탕을 부어 망가뜨린 40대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무주경찰서는 굴착기 기사 42살 A씨에 대해 뇌물손괴 혐의를 적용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